안녕하세요, 아이언메이드입니다. 카니발을 사면 무슨 작업을 많이 할까요? 당연히 차량의 썬팅을 먼저 하게 되겠죠. 다음에는 앞과 뒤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블랙박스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자동차 실내 쪽을 책임져주는 청소하기 쉬운 모노륨 장판을 까시게 되겠죠. 모노륨 장판은 아빠를 위한 거예요. 엄마보다 아빠가 청소를 잘하니까 아빠가 좀 더 편하게 꼼꼼하게 실내를 청소할 수 있도록 모노륨 장판을 시공을 하게 됩니다. 전자식 기어봉은 좀 더 편하게 멋스럽게 사용을 하기 위한 거고요. 후진하면 자동으로 비상등도 점멸을 시켜준답니다. 편리한 기능이기 때문에 하시면 더욱더 편리하겠죠. 이어서 먼지를 잡아주는 코일 매트를 바닥에 깔아서 먼지나 물방울들이 차량 안에서 굴러다니지 않도록 잡아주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실내에 노란 어두운 불빛도 전부 LED로 바꿔서 환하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후진등도 좀 더 밝은 LED로 바꾸고, 떳떳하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번호판 등도 LED로 바꿔주게 된답니다.
본넷 카울 방음이에요. 운행하는 동안 엔진룸으로 유입되는 소리를 좀 더 중저음 영역대로 해서 좀 더 조용한 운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본넷 카울 방음인데요. 중요한 거는 재진 매트를 철판과 꼼꼼하게 붙여주고 그게 떨어지지 않도록 MS 폴리머로 이렇게 새카만 걸 가지고 두껍게 뿌려주는 게 핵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순정 신슐 부분에는 소음을 잡아주는 신슐레이터까지 초음파 융착기로 융착을 해서 절대 떨어지지 않게, 그래서 본넷과 조립을 하게 되면 좀 더 조용한 실내를 유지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토스텝 전동 사이드 발판 작업입니다. 리모컨으로 도어 열림을 길게 누르시면 1.5초 이내로 발판이 나오게 됩니다. 방수 LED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밤에도 상당히 밝고요. 이 버튼을 누르셔도 작동을 합니다. 조수석은 조수석 버튼을 누르셔도 도어가 열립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카니발을 구입하시면 작업을 많이 하시는 위주로 꾸며봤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편리한 것만 선택하셔서 경제적으로 튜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